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보다 채널의 김준구입니다. 현 시점에서의 시바이누 코인은 상승과 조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횡보를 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을 애간장 태우고 있는데, 위로 더 크게 상승을 하든 아니면 아래로 쏟아지든 둘 중 하나는 추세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의 입장에서는 현 시점이 가장 지루하면서도 고민이 많은 타이밍이라 생각합니다. 시바이누야 어차피 크게 상승할 테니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오늘 또 하나 소름 끼칠 만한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바로 코인베이스 내부 문건 유출인데 2026년부터 시바이누가 Meme-Index ETF 대표 자산으로 지정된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은 굉장히 저평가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문건에서는 시바이누가 단순 커뮤니티 자산을 넘어서 제도권 금융의 일부로 공식적인 투자 상품의 핵심 자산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당 뉴스의 파급력 그리고 실현 가능성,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흐름에 어떻게 베팅을 해야 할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코인베이스 내부 문건 유출본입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 하나씩 읽어드리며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밑줄을 쳐가며 체크해 드릴게요. 자, 제목을 보시면 2026년 Meme-Index ETF 시바이누 대표 자산으로 편입 예정이라고 작성돼 있죠. 자, 내용으로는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전략 ETF팀 내부 문건이 외부 컨설턴트에 의해 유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문건에 따르면 코인베이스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의 승인을 전제로 2026년부터 Meme-Index ETF를 출시할 계획이며 ETF의 대표 자산으로 시바이누를 중심 자산으로 포함시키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서에서는 시바이누는 커뮤니티 기반 강력한 지지층, 활발한 소셜 언급 및 NFT layer 2 생태계, 즉 시바리움이죠. 그리고 활동으로 인한 기존 밈코인들보다 더 실체가 있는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분석이 돼 있으며, 또한 ETF 출시 이후 시바이누에 대한 유동성, 펀드 유입, 거래소 상장의 확대 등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가격 상승과 공급 관리도 함께 논의 대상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EC의 규제 완화 움직임, 그리고 crypto futures의 거래소에서 시바이누의 선물 계약 등이 시바이누의 금융 상품으로 논의가 된다고 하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시바이누가 단순 밈코인의 수준을 넘어서 제도권 ETF 상품의 주요 자산으로 거론된다는 것, 제도권의 금융 문턱을 넘었다는 얘기죠. 두 번째로는 현재의 시장 흐름이 단순 흐름이 아니라 시바이누의 생태계, 규제 환경, 거래소의 상품화 가능성이 한꺼번에 맞물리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유출 문건이 100% 사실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부 과장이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이 이 방향으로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조금 전 문서가 주장하는 근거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 나름대로 조사한 실제 데이터들과 최근 시장의 흐름을 연결해보면 꽤나 설득력이 있는데, 자, 첫 번째, 현재 가격 및 기술적 구간입니다. 현재 시바리움의 가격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저평가된 가격이고 7일간은 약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9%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즉 지속적인 횡보를 하는 상황이다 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생태계 활동 및 버닝, 즉 시바리움입니다. 시바리움의 레이어 2 채팅 및 생태계 앱 활동이 현재 증가 추세로 보이고 버닝 활동이 최근 커뮤니티 논의에서 중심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가격 반등 기대 요인 중 가장 강하게 언급되고 있고, 세 번째로는 경쟁 및 규제 환경의 변화인데 밈코인 경쟁 심화로 인해서 페페, 봉크 등 대체 밈코인들과의 경쟁 압력이 증가하였고 암호화폐 규제 당국의 움직임, 거래소 상품의 언급 빈도가 증대되기도 하였죠. 자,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저는 자연스럽게 제 지난 경험과 몇 가지 비유가 떠오르는데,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몇 년간 봐오면서 느낀 건 밈코인은 언제나 가능성에 베팅한다는 겁니다. 커뮤니티가 살아있고 유틸리티가 살짝만 보이기 시작하면 기대감이 폭발하죠. 그게 바로 시바이누의 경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시바리움이나 NF 쪽 활동이 활성화되면서 그런 터닝 포인트를 맞이할 가능성이 매우 커졌죠. 시바이누를 잡는 건 마치 음악계에서 알려지지 않은 밴드가 단 한 번의 히트곡으로 엄청난 메이저 무대에 올라갈 준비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팬들이 먼저 알아보고 스트리밍, SNS 입소문이 퍼지고 결국 메인 스테이지에 설 기회를 잡는 것처럼요. 여러분, 잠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은 어차피 무조건 올라요. 시간이 문제일 뿐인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우리 홀더분들 모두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 단 하나만 사놓는 게 절대로 아니죠. 이 코인 저 코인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 놓으실 텐데, 자, 코인을 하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물려있는 종목을 그냥 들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기다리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을 정리를 해야 예수금이 생기고 그 돈으로 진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내가 물린 종목들 모두 정리를 했는데 예수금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굉장히 막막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느껴지실 거라 생각을 해요. 저는 거짓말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빈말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명목으로 코인을 나눠드리지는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문자를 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몇 분에게는 정말 소액이지만 약간의 코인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문자만 딸랑 보내신다고 해서 추첨 인원에 포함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신 이후에 앞서 말했듯이 물려있는 코인 등을 정리하는 과정, 즉 저와의 소통을 통해서 종목 상담을 마치신 분들 중에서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면 문자를 주신 분들 입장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해 정리를 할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제 입장에서는 단순 무료 코인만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닌 정말 간절한 분들을 제외하고 걸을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과정을 얻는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정리 후에 뭘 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즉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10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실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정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발목을 잡는다면 그걸 끊고 나와야 비로소 다음 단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바로 그 순간이 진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시바이누가 제도권 상품으로 편입될 가능성 및 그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 구조적 메커니즘과 리스크적 측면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규제 및 제도권의 접근성입니다. SEC 및 기타 국가 암호자산 규제 당국이 암호화폐 ETF 퓨처스의 허가 움직임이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이 방향에 끼이면 매우 유리하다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생태계 및 유틸리티 확대 관점인데 시바리움 레이어 2의 안정성과 DApp의 확장 그리고 NFT staking 거래소 상품으로서의 확장 가능성 또한 존재합니다. 세 번째로는 공급 구조 및 버닝인데, 자, 순환 공급량 액티브 대 잠자고 있는 시바이누의 양이 굉장히 중요하며 버닝 메커니즘이 진짜 작동을 하는지 투명성 확보 여부 또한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소인데, 자, 밈코인의 특성상 과열 및 조정에 대한 위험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열기만으로는 지속 불가능한 생태계 구조를 가졌고 경쟁 코인인 페페, 봉크 등 다른 밈코인의 부상 또한 견제를 해야만 합니다. 규제 강화 가능성, 세금 상장 제한 등이 생길 수 있지만 어차피 우리 시바이누 코인은 정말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아직도 혼자 고민하십니까? 물려있는 종목이 있나요? 그냥 들고만 있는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기회를 빼앗아갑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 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후에 남은 예수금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10배 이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문자 보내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에요. 여러 논리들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결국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해당 코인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절대로 물려있는 코인에 발목을 잡히지 마시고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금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